아, 이거 물오징어 잘못 튀기면 얼굴 꼼보 되겠어요. 어, 탁탁 튀는데 굉장히 멀리, 얼굴까지 멀리서 튀기는데도 얼굴까지 기름이 탁 튀가지고, 어, 두, 두 마리 튀기면서, 어, 한 세네 번 안에서 얼굴에 기름이 튀어서 깜짝 놀랐어요. 와, 이렇게 푸짐하네요. 한 마리가. 얼음, 얼음물에 튀기니까 아, 튀김이 아주 바삭해졌네. 이렇게 건져서. 와, 맛있겠다. 어, 이렇게 많아.